여보, 오늘 무슨 일 있어? 방금 백화점에서 뭘 샀길래 이백만 원, 오십만 원, 하루에 이백오십만 원을 긁어?
내가 진짜 말할 힘도 없다.
왜 그래? 뭔데? 무슨 일인데?
어머님 때문이지 뭐.
우리 엄마?
그래, 어머님 옛날부터 가방 하나 있어야 한다고 노래를 부르셨잖아.
그걸 왜 당신이 사드려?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닌데.
그러게, 내가 그걸 왜 결제를 했을까? 진짜 나도 이해 못하겠네.
또 우리 엄마가 억지로 사달라고 했구나?
아까 당신 출근하고 나서 어머님이 아기 옷 사야 되지 않냐고 백화점 같이 가자 하시더라고. 그래서 이번에는 어머님이 세이 옷 사주려고 그러시나 보다 하고 따라갔는데 내가 등신이다 등신이야. 진짜 한두 번도 아니고 또 당했어.
미안해. 다시는 당신 불러내서 그러지 말라고 내가 잘 말씀드릴게.
그것도 딱 그때뿐이지. 진짜 내가 두 손 두 발 다 들었어.
그럼 이백만 원은 엄마 가방이고 나머지 오십만 원으로 세이 옷도 당신이 산 거야?
세이 옷? 아니, 한 개도 못 샀어. 어머님이 오늘 날 잡고 오셨더라. 아동복 코너는 구경도 못했고 어머님 바지에 블라우스까지 싹 다 맞춰가셨어. 금요일이라 사람도 많고 어머님이 대놓고 며느리가 사주는 거라고 큰 소리로 이야기하니까 어쩔 수 없었지. 그것까지 내가 다 계산했어.
진짜 미안해.
미안하면 자기가 어머님한테 말 좀 제대로 해봐. 세상에 아들 부부한테 빨대 꽂으려고 드는 부모가 어디 있냐? 생각해보니 형님네한테는 그런 적도 없으시면서.
우리 형은 형편이 안 좋잖아. 엄마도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는 거겠지.
그러는 우리는 대기업 다녀서? 당신 대학도 학자금 대출받아서 다녔고 혼자 공부하고 취업할 때까지 뒷바라지 해주신 것도 없잖아. 우리 결혼할 때도 한 푼 보태준 것도 없고.
내가 당신이랑 처갓집에 더 잘할게. 진짜 미안해. 엄마한테는 다신 당신 불러내서 뭐 사달라 하지 말라고 확실하게 이야기할 거야.
알겠어. 시댁 형편이 좋지 못하다는 건 결혼 전부터도 미리 알고 있었어요. 아주버님도 장남 구실 못하고 시아버님은 밖에서 사고치고 돌아다니시기 바빴죠. 그래도 저희 남편은 착실하고 능력 있는 사람이라 그거 하나만 믿고 결혼한 건데 집안에 멀쩡히 사는 가족이 저희밖에 없어서 그런지 너무 대놓고 손을 벌리시더라고요.
둘째야 바쁘니? 내가 진짜 염치가 없는 소리라서 차마 말을 못하겠지만 어떻게 하겠냐. 너희 아버지 신용불량자 되게 생겼는데.
이번엔 또 무슨 말씀이세요? 신용불량자라니.
그 양반이 식구들 몰래 카드 돌려막기를 했나 봐. 반년 전부터 카드론으로 대출도 받고 난리가 났네. 이제는 더 이상 혼자 감당이 안 되니까 해결해달라고 하더라고. 딱 너희가 이천만 원만 보태줘라.
네? 이백만 원도 아니고 이천만 원이요?
그럼 너희 아버지가 신용불량자가 돼도 좋다는 거야?
어머님, 이번이 처음도 아니잖아요.
무슨 소리야? 내가 너한테 돈 달라고 한 적이 있더냐?
제가 진짜 모른다고 생각하세요? 저희 결혼하기 전에 그이가 한번 갚아드렸다면서요.
그건 말 그대로 너희 결혼하기 전의 일이고 너가 우리 집안 들어온 뒤로는 처음 이야기하는 거잖냐.
이번에는 아주버님한테 부탁하세요. 저희는 더 이상 못 해드려요.
걔네가 돈이 어딨냐? 지금 사는 집도 걔들은 전세잖아. 너네는 작년에 새 집도 샀고. 우리는 겨우 반지하 빌라 살고 있는데 가장 살만한 너희들이 도와줘야지.
그러니까 제 말이요. 반지하 빌라 사시면서 왜 그렇게 씀씀이가 크세요? 아끼고 살아도 모자랄 판에.
너 지금 우리가 반지하 산다고 무시하는 거지? 더럽고 치사해서 진짜. 됐다. 너한테 이야기한 것부터가 내 실수지? 그냥 아들한테 직접 이야기할 거다.
그이도 더 이상은 못 해드려요.
내 아들은 효자야. 너랑 같은 줄 알아?
절대 해드릴 생각 없으니까 그냥 포기하세요.
너 혼자 번 돈도 아니면서 왜 그렇게 유세를 떨어?
어머님 때문에 저희 이혼하는 꼴 보고 싶으면 맘대로 하세요.
이혼? 너 같은 며느리는 내 손으로 직접 쫓아냈어야 했어.
아니나 다를까 시모가 남편에게 직접 돈을 달라 했고 다행히도 우리 집안 돈 관리는 제가 맡아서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림도 없는 소리였습니다. 남편은 자기 식구들에게 끌려다니는 사람이었지만 그동안 저한테 미안한 게 많이 쌓여 있어서 제 말이라면 꼼짝 못했거든요. 결국 이번 아버님 카드빚 이야기는 끝까지 모른 척했고 그로부터 또 몇 달이 지났어요. 여보, 나 더 이상은 못 참을 것 같아. 당신이 이젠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해.
그게 무슨 말이야?
그동안 진짜 오래 참았는데 이젠 안 되겠다. 어머님 얼마 전에 카드빚 생겼다면서 이천만 원 달라고 했잖아.
그 이야긴 그때 끝났잖아. 안 드리기로 했고 알아서 해결하시라고 했어.
어머님 아버님 지금 어디 계신지 알아?
몰라. 그때 돈 이야기 거절한 이후로는 나한테도 연락 잘 안 하시니까.
두 분 지금 마카오에 있대.
뭐 마카오? 마카오는 무슨 돈으로 가셨대?
나야 모르지. 제주도나 동남아도 아니고 하고 많은 여행지 중에 우리한테 말도 없이 마카오를 가셨을까?
두 분 모두 전화를 안 받으시네. 근데 마카오 여행 갔다는 소리는 누가 그래?
누구긴 누구야, 형님이지. 어머님한테 드릴 말씀이 있어서 전화했더니 내 전화도 안 받으시더라고. 형님한테 물었더니 모르고 있었냐고 지난주부터 마카오에 계신데. 예전에 카드론 이천만 원을 아주버님이 마이너스 통장으로 겨우 갚아주셨다던데 이번에 또 마카오에서 카드 긁으며 놀고 계신 것 같아.
미안하다 진짜. 내가 면목이 없다.
이제는 미안하다고 될 문제가 아니야. 분명히 또 몇 달 뒤에 카드빚 갚아달라고 하실 거야. 이제는 아주버님네도 한계라는데 그땐 어쩔 건데?
당신이 이젠 정해야 할 때가 된 것 같아. 나랑 우리 딸이야? 아니면 당신 부모가 먼저야? 선택해야 돼.
일단 집에 가서 이야기하자. 나도 요즘 고민하던 것이 있었는데 이젠 결심을 해야 할 것 같네.
저희가 돈을 안 갚아주니 결국 장남인 아주버님에게 부탁해서 돈을 받아냈더라고요. 그러고도 정신 못 차리고 두 분이 펑펑 돈을 써대는 모습을 보니 이대로 가다가는 큰일 나겠다 싶었죠. 다행히 남편에게 좋은 제의가 들어왔고 저도 고민 끝에 결심을 내리기로 했습니다.
너 이게 무슨 소리야? 갑자기 미국으로 이민을 간다니.
당장 이민까지는 아니고요. 일단 미국 지사 주재원으로 이 년 근무 나가는 거예요. 오 년 정도로 길어질 수도 있고 저희가 미국 생활 마음에 들면 아예 눌러 앉아 살 수도 있죠.
그래, 큰 회사 다니니까 그럴 수도 있지. 근데 나랑 인연 끊겠다는 건 무슨 소리냐 대체?
저희 미국 가면 당연히 연락처도 다 바꾸고 한국이랑 연락도 거의 안 하고 살 거예요. 새 마음으로 미국에서 새 인생 다시 시작할 겁니다. 어느 지역으로 가는지 저희 연락처는 뭔지 묻지 말아주세요. 알려드릴 생각도 없지만요.
너가 지금 멀쩡한 부모 자식 사이를 갈라놓겠다 이거냐?
제가 미국 가기로 결정한 것도 아니에요. 어머님 아드님이 직접 결정한 거지.
너가 뒤에서 내 아들 부채질했겠지. 착한 둘째가 부모 버리고 미국으로 가고 싶다고 했겠어?
저나 그이나 어머님께서 카드빚으로 마카오 놀러 가신 거 보고 학을 뗐어요.
내가 앞으로 살면 얼마나 산다고. 니들 돈도 아닌데 왜 그렇게 유난을 떨어?
어머님 카드빚인데 그게 저희 돈인지 아주버님 돈일지는 아직 모르는 거죠. 그동안 어머님 아버님한테 해드릴 만큼 했다고 생각해요. 다시는 저희한테 뭔가 바라지 마세요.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에 출국이라 짐 싸고 준비하느라 바빠요. 건강하세요, 어머님.
아무리 그래도 이러는 법이 어디 있냐? 내가 내 자식 얼굴도 못 보고 손녀딸 얼굴도 못 보고 어떻게 살아? 얘 둘째야, 내 말 듣고 있니?
사연을 보내고 있는 지금은 미국에 들어온 지 반년 정도 지났네요. 영어 때문에 초반에 고생을 좀 하긴 했지만 그래도 이젠 많이 적응했습니다. 한국에서 살면서 시부모를 비롯해 많은 주변 사람들 경조사에 시달리면서 살았는데 미국에 왔더니 오롯이 저희 세 식구에게 집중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남편도 최소 오 년은 미국에서 지낼 생각이고 회사에서 진행하는 영주권 프로그램도 알아보는 중이에요. 가끔 한국이 그립긴 하지만 시부모님 생각만 하면 숨이 다시 턱 막히는 기분입니다. 사고치는 시부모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으니 너무 행복하고 다신 저희 인생에 태클 걸릴 없을 것 같아서 한결 마음이 놓여요. 열심히 살고 돈 많이 벌어서 나중에 좋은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